안녕하세요 여러분. 김태연, 예선 없이 결승 직행. 현역가왕2에서 벌어진 충격적인 논란과 그 배경. 현역가왕2가 방송되면서 기존의 가요 프로그램들과는 차원이 다른 전개로 시청자들을 압도하며 뜨거운 논란을 일으켰다. 특히 그 중심에는 김태연이 있다. 이 프로그램에서 일반적으로 출연자들은 예선을 거쳐 결승에 진출하는 방식이지만 김태연은 예선 없이 바로 결승에 직행하게 된 것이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시청자들 사이에서 거센 논란을 일으킨 이유였다. 결승 직행 결정에 대한 공식적인 해명은 없었고, 이로 인해 방송 후 수많은 추측과 비판이 쏟아지게 되었다. 김태연이 결승에 직행한 이유는 무엇일까? MBN이 김태연에게 지나치게 편애하는 것 아닌가? 라는 질문들이 끊임없이 제기되었고, 그가 결승에 진출한 배경과 출연료에 대한 궁금증은 날로 커져만 갔다. 김태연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유명한 가수 중 한 명으로 그 인지도와 영향력은 상상 그 이상이다. 수많은 히트곡과 무대에서 보여준 뛰어난 가창력은 이미 그의 자리를 확고히 했다. 그러나 그만큼 그를 향한 시선도 예리하다. 김태연이 결승에 직행한 사실은 일부 시청자들로 하여금 큰 충격을 안겨주었다. 어떻게 이렇게 규칙을 어기고 결승에 직행할 수 있지? 라는 의문이 제기되었고, 그에 대한 비판과 불만이 쏟아지게 된 것이다. 프로그램의 규칙은 매우 중요하다. 특히 경쟁을 기반으로 하는 프로그램에서는 공정성을 보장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데, 김태연이 예선 없이 결승에 진출한 것에 대해 많은 사람들이 불공정하다고 느꼈다. 예선이라는 공정한 절차를 거치지 않고 결승에 진출한 것은 기존의 규칙을 무시하는 처사로 보였기 때문이다. 물론 김태연의 가창력과 인기를 고려할 때 그의 결승 진출이 하나의 전략적 선택일 수도 있지만, 이 결정을 두고 MBN이 김태연에게 지나치게 편애하는 것 아닌가? 라는 의혹이 제기될 수밖에 없었다. 하지만 일부 팬들은 김태연의 결승 직행에 대해 긍정적인 의견을 내놓기도 했다.
그들은 김태연의 뛰어난 실력과 방송에서 보여준 카리스마가 결승 직행을 정당화한다고 주장했다. 즉, 김태연이 결승에 직행한 것은 프로그램의 경쟁력을 높이기 위한 전략일 수 있다는 것이다. 김태연의 무대는 언제나 긴장감과 기대감을 불러일으키기 때문에 그를 결승에 바로 올린 것은 시청률을 고려한 결정일 수도 있다는 분석도 존재했다. 김태연을 결승에 올리면 시청률이 급상승할 것이다라는 예측이 맞아떨어진다면 이는 방송의 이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일 것이다. 결승 직행에 대한 논란이 이어지는 가운데 또 다른 뜨거운 질문이 제기되었다. 바로 김태연의 출연료에 대한 의문이다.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는 연예인들의 출연료는 그들의 인지도, 경력, 그리고 프로그램의 인기 등에 따라 달라진다. 김태연의 경우 이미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가수로서 엄청난 인지도를 자랑하는 인물이다. 그런 그가 출연하는 프로그램에서는 출연료가 일반 출연자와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높을 것이라고 추정하는 사람들이 많았다. 실제로 김태연과 같은 톱스타들이 출연하는 예능 프로그램에서의 출연료는 보통 수백만 원에서 수천만 원에 이를 수 있다. 물론 정확한 출연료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김태연의 출연료가 일반적인 출연자들보다 훨씬 높은 금액을 기록할 것이라는 것은 충분히 예상할 수 있었다. 더욱이 김태연이 결승에 직행하게 된 것에 대해 방송 측에서 그의 가치를 인정하고 특별히 큰 출연료를 책정했을 가능성도 존재한다. 김태연은 이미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가수이기 때문에 그의 출연이 프로그램의 인기와 시청률에 미치는 영향이 매우 크다. 이런 점을 고려했을 때 김태연의 출연료는 단순히 출연하는 것뿐만 아니라 방송에서 그에 대한 대우가 예외적이라는 합리적인 추측이 가능하다. 이와 같은 논란은 단순히 예선 없이 결승에 직행한 문제에 국한되지 않는다. 프로그램 자체의 공정성, 편애 논란, 그리고 출연료 문제까지 얽혀있는 복잡한 상황이 펼쳐지고 있다. 이 모든 것이 더해져 김태연의 결승 직행은 단순한 가왕 자리를 놓고 벌어지는 경쟁 이상의 의미를 갖게 되었다. 그가 결승에 직행한 배경과 그 이후의 전개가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예측은 이제 누구도 확실히 말할 수 없다. 또한 그가 결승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에 대한 기대감도 커져만 간다. 김태연의 결승 직행이 결정된 이후 일부 팬들은 태연은 그렇게 특별한 대우를 받을 자격이 없다며 비판의 목소리를 높였다.
그들은 김태연이 결승에 직행하는 것 자체가 불공정한 처사라고 주장하며 규칙은 모두에게 똑같이 적용되어야 한다고 강조했다. 그러나 다른 팬들은 김태연은 그만큼 실력이 뛰어난 가수이고 그의 결승 직행은 프로그램의 경쟁력을 높이는 선택일 수 있다며 반박했다. 결국 이 논란은 두 가지 상반된 의견이 충돌하는 양상으로 전개되었다. 김태연의 결승 직행이 단순히 그의 인지도와 인기 때문만이 아니라 방송사의 전략적인 판단에 의한 결과일 수도 있다는 점에서 이 사건은 더욱 복잡하게 얽혔다. 결승 직행의 결정은 결국 방송의 시청률을 높이고 프로그램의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한 선택일 수 있었다. 물론 이 과정에서 공정성 문제는 여전히 중요한 논란거리가 되지만 방송의 경쟁력을 고려한 전략적인 판단이라는 해석도 가능하다. 결국 김태연의 결승 직행 사건은 단순히 예선 없이 결승에 진출한 문제가 아니다. 이는 프로그램의 공정성, 출연료, 그리고 방송사의 전략적 선택까지 얽힌 복잡한 상황을 낳았다. 김태연이 결승에 직행한 이유에 대해 다양한 추측이 존재하지만 그가 결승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에 대한 기대감이 여전히 크다는 것은 변하지 않는다. 이 모든 논란 속에서 김태연은 과연 어떤 모습으로 무대에 올라갈까? 그가 결승에서 어떤 퍼포먼스를 선보일지, 그리고 이 프로그램이 어떻게 마무리될지에 대한 궁금증은 계속해서 시청자들의 관심을 끌 것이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먼저 이렇게 감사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정말 기쁩니다. 이번에 제가 받은 사랑과 응원은 단순히 저 혼자만의 것이 아니라 저와 함께 해주신 팬 여러분들의 끊임없는 열정과 애정 덕분에 가능했습니다. 처음 이 길을 시작할 때 저는 많은 두려움과 불안감을 느꼈습니다. 과연 제가 이 길을 잘 걸어갈 수 있을지, 많은 분들이 저를 좋아해 주실지 걱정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제 옆에는 언제나 변함없이 저를 지지해주고 응원해주는 팬 여러분들이 있었습니다. 그 사랑 덕분에 저는 언제나 힘을 얻었고 계속해서 음악을 할 수 있었습니다.
팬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메시지, 손수 만든 선물들, 그리고 직접 보내주신 응원과 사랑은 저에게 엄청난 힘이 되었습니다. 그 모든 것이 저에게는 너무나 소중하고 그 어떤 말로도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감사합니다. 저는 언제나 여러분들께 더 나은 모습을 보여드리고자 하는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사실 여러분들의 사랑이 없다면 저는 지금의 자리에 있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이런 영광스러운 순간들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일인지 매번 느끼고 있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 모든 팬 여러분들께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말을 전합니다. 여러분이 없었다면 오늘의 저를 만들 수 없었을 것입니다. 제가 이 길을 걷는 동안 여러분이 항상 곁에서 함께 해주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앞으로도 그 사랑에 보답할 수 있도록 더욱 열심히 노력하고 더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 앞에 서겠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 제가 이 자리에서 감사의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모든 분들께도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저를 믿고 응원해주시는 팬 여러분, 언제나 함께 해주시는 스태프들, 그리고 저의 음악을 사랑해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사랑이 저를 더 강하게 만들어 주었고 저를 이 자리에 이루게 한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정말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저와 함께 해주신다면 더 많은 행복과 기쁨을 함께 나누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여러분의 응원에 보답할 수 있도록 언제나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사랑하고 감사합니다.